여기 옆 사이드도 라운드 만들어줘야지. 어떻게 만들어줄까? 자, 보세요. 대각 parting으로 라운드를 만들어주세요. 뒤에 머리 살짝 보시고요. 최대한 각도 내려서요. One finger로 살짝 해서 어떻게 해요? 한번 잘라주시고요. 끝에 다시 한번. 와, 이거 욕심내가지고 한 번에 자르려고 하지 마세요. 두 번에 걸쳐서 잘라주세요. 자, 여기서 잘랐죠. 두 번째 각도 살짝 올려서 한번, 또 한 번, 또 한 번 이렇게 올려주세요. 언제까지요? 위에 머리 나올 때까지. 자, 이렇게 진행하게 되면요. 이렇게 진행하면 안으로 머리가 이렇게 쏙쏙쏙 다 들어가요. 자, 이렇게 쏙쏙쏙 다 들어가요. 얘 뭐예요? 위아래가 뭐예요? 위아래가 라운드예요. 대각이 라운드고요. 좌우가 라운드예요. 아셨나요? 어? 라운드를 진행하면 그러니까 정육면체의 라운드를 만들 수 있게끔 노력을 하시라는 거예요. 그러면 머리는 뻗치지 않는다는 얘기예요. 아셨나요? 자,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고요. 대각으로 해서 옆에 머리 또 다시 가이드라인 잡고요. 가이드라인 잡고 또 다시 올라가서 elevation을 해서 라운드 또 만들어 주셔야 돼요. 아우, 귀찮아. 그쵸? 자, 이렇게 해서 여기까지 진행하세요. 자, 하고 나서 다시 라인 다시 따고요. 자, 이 상태에서 여기 또 갔습니다. 자, 여기서 똑같이요. 뭐예요? 똑같이 대각 parting을 해서 하나, 둘, 셋, 넷. 자, 여기서 똑같이 다르게, 자, 하나, 둘, 셋. 자, 근데 지금 이거 하는 작업은 뭐예요? 전대각이에요. 자, 머리 뻗쳐요, 안 뻗쳐요? 머리 뻗쳐요, 안 뻗쳐요? 안 뻗쳐요. 안으로 다 들어가요. 남자 커트 할 때도 이렇게 잘라놓으면 머리 하나도 안 뻗칩니다. 자, 이제 여기 보여드릴게요. 어? 남자 커트 할 때도 이렇게 커트하면은요, 머리 하나도 안 뻗쳐요. 자, 이 상태에서요. 이 상태에서 요 기준선 잡아서 첫 번째 가이드선 기준선 잡고요. 이렇게 여기 좀 할까? 불편해. <laughs> 자, 이렇게 잡은 상태에서 가이드라인 잡고요. 가이드라인 잡고 하나, 또 살짝 들어요. 가이드라인 잡고 또 살짝 들어요. 가이드라인 잡고 살짝 들어요. 가이드라인 잡고. 자, 이렇게 해서 살짝 놓으니까 어떻게 돼요? 머리가 뻗치지 않고 안으로 쏙쏙쏙 다 들어간다는 뜻이에요. 자, 여기도 똑같이.
자, 잡고요. 다시 잡고, 다시 잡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살짝 넣으니까 안으로 쏙쏙쏙 다 들어간다는 얘기예요. 자, 또 다음 가이드라인도 똑같이. 자, 여기서 우리가 이제 여기서 또 배울 점이 있어요. 뭐냐면, ear to ear line은 과연 또 어디까지 있느냐? Ear to ear line. 숏커트에서 ear to ear line과 단발 커트에서 ear to ear line의 기준선이 도대체 어디냐? 숏커트는요, 숏커트의 ear to ear line은요, 귀산이에요. 귀산. 숏커트의 ear to ear line은 귀산, 단발 커트의 ear to ear line은요, 귀백이에요. 왜냐면, 자, 숏커트에서 ear to ear line이 귀산인 이유는 내가 여기서 이렇게 머리를 자르잖아요. 머리를 자르면 이 머리는 이렇게 가고요, 이 머리는 이렇게 가요. 근데 내가 귀 백에 있는 머리를 ear to ear line을 자르면 이 머리가 앞으로 갈까요? 아니요, 뒤로 가요. 그쵸? 그럼 얘는 길어진단 말이에요. 그래서 전혀 다른 머리가 나와요. 그래서 숏커트일 때 ear to ear line은 귀산이 맞고요. 자, 단발머리 커트일 때 귀 백이 나오는 이유는 ear to ear line을 하다 보니까 양이 적어요, 많아요? 양이 적어요. 그쵸? 그러다 보니까 이거 가지고 전대각에 표현하기가 너무 힘들어요. 그래서 어떻게 해요? 귀에 있는 백까지 빼서 여기까지 ear to ear line을 만들어요. 그래서 옆에 있는 전대각의 양을 많이 만들어 놓기 위해서 귀의 백까지 ear to ear line을 선정을 해요. 이해가 되셨어요? 네. 이렇게 해서 진행을 하시면 아주 쉽게 ear to ear line의 기준선을 정할 수 있어요. 그래서 두상 따라서 커트 형태에 따라서 ear to ear line이 달라진다. 자, 이렇게 한 상태에서 다 다시. 자, 똑같이. 선생님, 신세계를 본 것 같죠? 어? 신세계를 본 것 같지? 어? 세상에 이런 게 있었나? 어? 아니야? 아니야? 경험이 많은 사람한테 배우니까 좋죠. 살롱에서 있다 보니까 제가 이런 거를, 그리고 예전에 공부를 많이 하다 보니까 이런 게 다 알고 있다 보니까 너무 가르치는 게 너무 방대해요. 양이. 자, 이렇게 하다 보니까 여기 뻗쳐요, 안 뻗쳐요? 안으로 싹 집어넣어도 무조건 얘가 뻗치지 않아요. 사각이 아닌 라운드로 커트를 했기 때문에 상하 좌우 다 라운드예요. 응? 상하 좌우 다 라운드. 자, 이렇게 해서 여기까지 진행을 했습니다. 이렇게 진행을 했고요. 이제 말발굽존을 내가 이제 커트를 진행을 해야겠죠. 말발굽존.
말발굽존 커트를 진행을 할 때는요, 여기까지 먼저 할까? 다 하고 할까? 다 하고 해? 아, 알았어. 다 하고 할게. 자, 말발굽존을 진행을 할 때는요, 저는 모든 커트는요, 다 정중선서부터 시작을 해요. 모든 커트는. 정중선을 나눠놓은 상태에서 제가 모든 커트를 다 진행을 해요. 왜 그러냐면, 나중에 어디를 가든지 가르마를 바꿀 수 있게끔 해서 진행을 하고요. 자, 말발굽존을 이용해서 진행할 때, 자, 이렇게 미리 먼저요, 포인트를 다 나눠 놓으세요. 이렇게. 미리 다 one point하고 스퀘어로 미리 다 나눠 놓으세요. 자, 숏커트일 때는, 자, 피봇을 사용하는 사람이 있고 사각을 해서 스퀘어로 사는 사람이 있어요. One point 진행하는 사람이 있고 다중 포인트를 진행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럼 어떤 사람은 one point 진행하고 어떤 사람은 다중 포인트 진행해요? One point 진행하는 사람들은요, 머리숱이 많고 얼굴이 큰 사람들. 다중 포인트를 진행하는 사람들은요, 다중 포인트를 진행하는 사람들은 얼굴이 작거나 머리숱이 별로 없는 사람들, 탑의 숱이 별로 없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한테는 다중 포인트를 진행해요. 남자들은 대체적으로 다중 포인트, one point 다중 포인트 진행하시고요. 여자들은 one point를 진행할지 다중 포인트를 진행할지 그거는 그 사람의 상황에 따라 달라진다 할 수 있다는 얘기죠. One point를 진행하시는, 전체적으로 one point를 진행하시는 분들은요, 얼굴이 동그래질 수 있겠죠. 층이 아주 많아지겠죠. 다중 포인트를 진행하시는 분들은요, 양쪽의 사이드가 나중에 각이 잡힐 수 있겠죠. 그것까지 다 계산하시고 커트를 진행하셔야 돼요. 자, 이렇게 한 상태에서 다시 밑에 머리 스퀘어, 뒤에 백은 스퀘어로 진행해 주세요. 해서 sideways 밑에 머리 따라가는 거예요. 지금 밑에 머리 따라가세요. 밑에 머리 따라가세요. 자, 따라가다 보니까 어떻게 돼요? 지금 저 육안으로 봐도 어때요? 볼륨이, 백 볼륨이 살아있는 것처럼 보여요, 안 보여요? 보이죠? 여기 보세요. 안 자르면 어때요? 확실히 뒤에 안 자른 머리는 볼륨감이 굉장히 사각으로 보이죠? 우리가 커트할 때 대체적으로 horizontal 대체적으로 커트하는 사람들은요, 이렇게 수평으로 타가지고 양쪽 굉장히 뚱뚱해요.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해요? 나중에 여기 막 쑤쳐요. 여기는 내버려두고 여기 막 쑤쳐놔요. 그러니까 커트선으로도 이렇게 볼륨을 살릴 수 있는 방법이 엄청나게 많다. 커트로 그래서 볼륨을 죽이고 살리고를요, 마음대로 조절이 가능하다. 자, 여기는 스퀘어. 아까 전대각으로 했죠? 그럼 뒤로 가야겠죠. 그쵸? 자, 백에도 똑같이.
자, 앞으로 가서 forward 방향으로 갔고 ear to ear line에서는 어떻게 했어요? 다시 전대각이 갔잖아요. 그쵸? 이렇게 갔습니다. 자, 여기까지는 이렇게 커트를 했을 때까지는요, 어떤 사람? 젊은 사람. 젊은 사람들이 여기까지 잘라놔요. 젊은 사람들은 여기까지 잘라놔서 나중에 뭐 스타일을 내든지 가르마를 내든지 해요. 여기까지. 젊은 사람들은. 그러면 나이 든 사람들은 도대체 또 어떻게 할까? 나이 든 사람들 숏커트 하는 사람이 있어요, 없어요? 있죠. 나이 든 사람도 숏커트 하는 사람들이 있겠죠. 자, 여기서도 똑같이 diagonal 가는 사람도 있고 horizontal 올리는 사람도 있고, 그쵸? Vertical에서는 뒤로 vertical 하는 사람도 있고, forward vertical, 아니, forward vertical 하는 사람도 있고, 여기서 집중 전환으로 한 번에 잡아서 vertical 하는 사람도 있고, reverse vertical 하는 사람도 있고, 앞으로 한 번에 잡아서 vertical 하는 사람도 있고, 여기서 on base로 vertical 하는 사람도 있고, 어떤 사람은 reverse on base, side base, off base, forward side base, off base 하는 사람 있고, 옆에만 해도 종류가 얼마나 많겠어요. 그렇죠? 수도 없이 많습니다. 어? 네이플 사는 것만큼 옆에서도 할 수 있는 방법이 너무 많아요. 자, 여기서 이제 top point를 가는데, 여기서 그냥 놔두는 사람은 젊은 사람들 하겠죠? 자,